자, 오늘은 어, 두 번째 피규어 제 시, 시노부, 시노부인데요. 저 와이프가 그래도 조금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. 시노부, 와, 대박이죠. 어, 시노부 퀄리티가 그래도 꽤나 어, 잘 나왔고 한정판이라서 어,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또 어, 여기 제품에 나와 있는 거랑 또 사이즈가 완전 달라요. 어, 그래서 제가 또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전에 제니츠 영상 반응이 좀 그래도 좋더라고요. 쇼츠만 아직 반응이 좋은데 어, 그래도 여러가지 그런 피규어들 제 거 포함해서 어, 제가 좀 관심 있는 피규어이니까 제가 또 일본 애니 그 거의 뭐 몇 개 보는데 귀멸의 칼날 제일 좋아합니다. 음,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. 자, 요 제품은 네, 요겁니다. 가격대가 그래도 괜찮아요. 가격대가 지금 보시는 대로 어, 충주 벌레호흡 크쵸우 시노부 한정판으로 나와 있고요. 가격이 십팔만 칠천 원. 저도 요 가격대랑 비슷하게 샀어요. 그래서 이십만 원대 이하 귀멸의 칼날 어, 피규어를 찾는 분들이라면 어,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쭉쭉쭉 내려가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저기 레진 피규어에서 구매했습니다. 뭐 관세 이런 내용도 알려줘요. 그래서 쭉쭉쭉쭉 내려보면은 어, 이 내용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. 에이에스 안내, 어, 여기 있다. 요, 요, 요 퀄리티입니다. 네. 요 퀄리티 뭐 거의 비슷해요. 어, 비슷하게 나옵니다. 비슷하게 나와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봤을 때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높이밖에 안 나와요. 예. 높이는 이십일, 이십이 둘 중에 하나고요. 여기 위에 높이. 어, 보통 이게 이렇게 두면은 멋이 없습니다. 이렇게 두면 멋이 없어요. 요거를 요렇게, 요렇게 둬야지 됩니다. 그래서 냅둘 때, 아니 뭐 냅두는 거는 요렇게 냅두는데 사실상, 어, 저기 옆에서 보는 게 좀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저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좀 요런 느낌으로, 요런 느낌으로, 어, 저희 장식장에다가 갖다 놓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거는 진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캐릭터 맞고, 시노부가 이번 무한성 편에서 일 편에서 죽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 편 도우마랑, 어, 저기 시노부의 제자, 어, 저기 이름 깜짝 까먹었는데, 어, 아, 지금 갑자기 까먹었어요. 저, 저 팬인데 까먹었어요, 약간. 아무튼 그 친구랑 멧돼지 탈슨이랑 같이 해가지고 열심히 싸우잖아요. 아, 그래서 아마 이 편에 굉장히 인기가 있을 만한 그런 캐릭터로 좀 예상이 되고요. 가격은 더 올릴 것 같아요. 더 올릴 것 같아요. 시노부 지금 크기 보면 높이 이십일, 세로 십이, 가로 십칠이 나왔어요. 어, 그러니까 이 높이, 이 높이는 이십일, 이십이라고 보시면 되고, 요 가로는 십칠, 예, 여기 끝에서 끝까지 십칠 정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, 십이, 십삼, 어, 어림 잡아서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건 뭐 엘이디는 따로 없고 요렇게 그냥 보시는 거라서 아주 저렴한 가격대에 피규어 찾으시는 분들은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